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도 계묘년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올해도 벌써 3, 4분기가 지나가고 벌써 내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도 계묘년도죠. 그죠? 계라는 거는 우수죠. 빗물, 그죠? 빗물. 묘라는 거는 음의 목이고, 한마디로 봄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봄비, 그죠? 봄에 내리는 이슬비, 보슬비. 또 계묘를 보면은 생궁이고 12운성으로, 그죠? 도화살도 되고 천을귀인, 그 중에서 일기격이 되겠죠. 그죠? 복성귀인, 학당귀인, 문창귀인이 돼서 공부도 잘하고, 암장에는 갑목과 을목에 있어서 뿌리가 아주 튼튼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노래 배운 적이 있죠. 그죠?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그죠? 깡총 깡총 뛰면서 이런 노래도 있고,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제가 노래를 잘 못 불러서 이런 말도 있고. 자, 페이지 넘기고. 자, 일간이란 무엇인가? 오늘 공부할 거는 일간 딱 한 자를 갖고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 만세력을 검색하면은 원광 만세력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원광 만세력을 이용하는데 년월 일시에서 1에 해당되죠. 그죠? 요거 일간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목화토 금수 오행에서 또 음양으로 나누면은 갑을병정 무기경신인계 이렇게 10가지가 되겠죠. 그죠? 우리는 저나 여러분은 누구나 천간 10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자, 페이지 넘기고 그러면은 갑목부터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갑목, 열매 맺는 나무고 성실하고 책임감 있고 아주 젠틀맨, 아주 신사 같고, 단점은 좀 고지식해서 융통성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갑목이 천간으로는 정인이 되죠. 그죠? 뭐 가정적으로는 엄마가 되고, 사회적으로 문서운, 뭐 학업, 학문의 신도 되고, 지지는 겁재가 되고, 12운성의 왕궁에 양인살도 됩니다. 그죠? 자, 겁재운에 돈하고 여자 관리 잘하자.
일단 천간을 보면은 정인운에 문서운, 시험운이 아주 좋겠죠. 그죠? 또 주위에 협조자가 생기고 이사나 변동을 미리 해놓고 결론이 궁금해서 철학관이나 역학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인이니까 현명하니까, 그죠? 미리 본인이 판단을 해놓고, 신약사주는 시험 합격, 승진, 사업 성공, 학술 성공, 부동산 매매 이사, 외부 여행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매매로 재물 이득이 많고, 백사순성, 100가지 1위, 대기론 잘 된다는 소리겠죠. 그죠? 신강사주는 부동산 매매 사업 확장 힘이 들 수가 있습니다. 공부도 좀 안 되고, 정인운이라도 운이 나쁠 때는 옮기면 실패할 수가 있겠죠. 욕심은 금물, 현 상태를 유지해라. 그래도 피치 못할 사정으로 꼭 이사를 해야 된다, 옮겨야 된다, 변동을 가져야 된다 할 때는 원론을 잘 보셔야겠죠. 그죠? 여자는 가정불화, 가정풍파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잉크색 지우고요. 자, 지지 겁재를 보면 겁재운에 돈하고 여자 관리 잘하자, 이별 이동수가 있고, 겁재운에 자신감이 충만하여 투기, 투자, 경영, 사업을 꿈꾸고 요행과 큰 포부를 갖고 금년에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신약사주는 친구나 동료, 타인 도움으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신약사주는 직업, 부동산 매매, 개업, 투자, 증권 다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신강사주는 겁재운의 탈재, 손재수가 있어서 정신적으로 번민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신규 사업 중단, 실패, 투자하면 진퇴양난으로 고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직업 변동, 이사 분리, 부부 불화, 자녀 가출, 속을 썩일 수가 있고, 이럴 때는 동업하지 마라, 동업하지 마라. 수술, 관재, 구설수, 부도, 도망, 파산, 개인회생, 해외여행, 좋게 해서 여행이지만 도주가 될 수도 있겠죠. 그죠? 망신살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잉크색 지우고 페이지 넘기겠습니다. 자, 일간 을목을 보면은 일간은 천간 도화가 되죠. 그죠? 묘목도 천간 도화살이고, 도화살은 다정다감하고 인기가 좋겠죠. 천간 계수를 보면 편인이죠. 그죠? 편인. 비견운에 이별한다 이런 말도 있죠. 그죠? 편인운에 문서운이 드나 좀 손해볼 수가 있어요. 100점 만점에 한 70점 보면 되겠죠. 그죠? 손해보지 않도록 꼼꼼히 잘 살펴야겠죠. 그죠? 사주에 식신이 있으면은 도식이 되어 엎어질 도자 밥식이죠. 그죠? 직업이 없거나 성에 차지 않고 뭔가 새로운 걸 배우려고 합니다. 신약 사주는 만일 사주에 편재가 있으면 육친 인연, 애정운, 금전운이 아주 좋겠죠. 그죠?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구나. 또 부동산 매매, 자격증 시험, 사업, 해외 출국, 결혼 등이 다 좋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 신강사주는 재물을 탕진하는 흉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가산탕진, 관재구설, 암수술, 질병, 부부 이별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육친의 덕은 없고 이사를 해도 아주 힘들게 할 수가 있어요. 참 힘듭니다. 부동산 매매는 다음 기회로 미루든지 피치 못할 사정이 있으면은 월운을 잘 보고 하셔야겠죠. 그죠? 자, 잉크색 지우고, 지지 비견운을 보면은 비견운에 이별한다. 그죠? 자신감이 넘치고 당당해지다 보니까 비견은, 그죠? 의견 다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별, 이동, 이사, 직장 변동, 남녀 이별수, 여행 분리, 분점 등 변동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약 사주는 직업을 갖는데 좋고 신규 사업, 직장 변화, 부동산 매매 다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 신강사주는 부부 이별수 있고 직업을 바꾸면 직업으로 실패수가 있을 수 있고 사업적으로 좌절 실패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해결책은 뭘까? 해결책이 없으면 사주 볼 필요 없잖아. 그죠? 현 상태를 유지하고 겸손하며 때를 기다리자. 안정적 보수적으로 임하는 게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페이지 넘기고, 자, 일간별 운세에서 병화를 한번 볼까? 병화, 하늘에 떠있는 태양이죠. 그죠? 화려하고 정열적이고, 하늘에서 다 보여. 그죠? 사주 그릇이 크죠. 그죠? 남녀 물론. 자, 계수는 정관이 되고, 묘목은 정인이 되죠. 그죠? 수생목, 정관생 정인, 길성은 생해주면 좋다 그랬죠. 그죠? 관인상생, 직업과 권력, 명예가 오래 가도다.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 흑운 차일, 검을 흑자, 구름운자, 가릴 치자 날일, 검은 구름이 태양을 가리니 조금 힘든 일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관인상생으로 직업, 권력, 명예가 오래 가고 운이 좋은, 아주 좋은 한 해입니다. 옛말에 있죠. 그죠? 해 뜨고 비 내리면 호랑이 장가간다. 난 태양인데 계수는 빗물이잖아요. 그죠? 취직, 시험, 승진, 선거, 학술 분야, 관재수동 등 관공서와 관련된 문제가 변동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신강사주는 승진, 취직, 결혼 명예가 좋고, 미혼인 경우는 결혼이 아주 좋습니다. 신약 사주는 승진 탈락, 부부 이별수, 손재수가 발생할 수 있어요. 또 신약 을일간 여자는, 이거는 양이니까 괜찮겠죠. 을일간 여자는 정관운에 결혼한 여자라도 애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병화는 양일간이니까 썸만 타다가 끝날 수 있겠죠. 그죠? 그건 잘 말씀드렸고, 자, 잉크색 지우고 지지 정인을 보면은 정인운에 문서운, 시험운, 주위에 또 협조자가 나타납니다. 나타나고 이사나 변동 미리 해놓고 결론이 궁금해서 역학원에 오는 경우가 많아요. 신약 사주는 시험이나 승진, 사업 다 좋다고 볼 수가 있고, 신강은 부동산 매매, 사업 확장이 힘들고 또 공부도 좀 힘들 수가 있어요. 정인도 많다 보면 편인국이 되죠. 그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정인운이라도 운이 나쁠 때 옮기면 좀 실패 수가 있겠죠. 그때는 욕심 금물, 현 상태를 유지하라. 그래도 꼭 옮겨야 되면은 언론을 잘 보고 하셔야겠죠. 그죠? 여자는 가정불화, 가정풍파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잉크색 지우고 페이지 넘기고, 자, 천간, <clears throat> 일간 정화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정화. 참 밤하늘에선 별과 달이요, 지상에선 촛불과 모닥불이죠. 그죠? 2023년도 좀 가장 조심해야 될 일간 중에 하나입니다. 계수라는 건 빗물이죠. 그죠? 정계충, 충이라는 건 분리, 분산, 해산작용이죠. 정화는 불인데 계수는 물이잖아요. 빗물, 그죠? 물하고 불하고 싸우면 누가 이렇게 물이 이기겠죠. 그죠? 다시 말해서 남자나 직업, 건강, 남자라면 자식으로 인해 갖고 근심 걱정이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흉성이 흉성을 생해주면은 편관이 수생목, 편관이 편인을 생해주나, 그죠? 재앙백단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렇지만은 정화의 묘목은 태극기인이 되기 때문에 엔간한 나쁜 신살을 다 해산시켜 줄 수가 있어요. 자, 천간문 편관운에 직업 변동, 질병, 건강, 남자 관재수, 소송 이런 문제로 고민이 깊을 수가 있습니다. 신강사주는 직장 변화, 승진, 결혼, 사업, 이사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또 사주에 양인살, 식신상관, 정인이라도 있으면은 이 중 한 개라도 있으면은 이사도 좋은 데로 가고 새로운 사업도 좋고 직장도 더욱 좋은 데로 가고 결혼은 아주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반면 신약사주는 권위 권력은 길하나 재물을 탕진하는 흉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관재구설, 암수술, 질병고통, 부부 이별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승부수를 낼 운이나 모든 일이 순리대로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특히 여자는 정부, 뜻정자, 지아비부, 정만 나누는 관계, 다시 말해서 애인이죠. 그죠? 애인을 만나거나 불안 초조 중에 말 못할 비밀이 탄로되어 생사가 오갈 수도 있습니다. 해결책은 뭘까요? 모험과 요행을 걸어서는 안 된다. 법과 질서를 지키고 정직하면 됩니다. 자, 잉크색 지우고, 자, 지지, 편인을 보면은, 편인은 박복한 게 특징이죠. 그죠? 편인운에 문서운이 드나 조금 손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손해보지 않도록 꼼꼼히 잘 살펴야겠죠. 그죠? 사주에 식신이 있으면은 도식이 되어 엎어질 도자 밥식이죠. 그죠? 직업이 없거나 성에 차지 않으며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합니다. 신약 사주는 사주에 편재가 있으면은 천복이 들어서 육친인연, 애정운, 금전운이 아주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구나. 신약 사주는 부동산 매매 자격증, 라이센스 시험 합격, 사업, 개업, 해외 출국, 결혼 등이 아주 좋을 수가 있습니다. 반면 신강사주는 재물을 탕진하는 흉이 발생할 수가 있고 가산탕진, 관재구설, 암수술, 질병, 부부 이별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육친의 덕은 전혀 없어요. 이사를 해도 힘들게 하고 정말 힘듭니다. 부동산 매매는 다음 기회로 미루든지 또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을 때는 월 운을 보고 잘 판단하셔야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